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강하면에 이 차선 도로를 접한 어, 길이 편한 전원주택을 한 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저희 주차 공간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공간이 넓어요. 어, 차량 네 대 주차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를 확보하고 있고요. 그 안쪽으로 이렇게 텃밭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정도로 쓰셔도 되고 더 넓히셔도 되고 원하시는 만큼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곳의 토지 면적은 백사십육 평입니다. 그리고 건축이 이십구 평이에요. 이곳 같은 경우는 두 분이서 지내시면서, 어, 좀 관리를 좀 편리하게 할 수 있는, 어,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 막 크지 않고 딱 관리하기 편한 정도. 어, 오르막 없는 평탄지라서 생활하기도 좋고요. 서울하고도 가깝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인근에 마트랑 뭐 버스 정류장, 어, 생활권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지내시기에도 괜찮아요. 어, 정원은 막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곳곳에 예쁘게 화단을 만들 수 있는 형태들이고요. 어, 이렇게 막 너무 크지 않게 소담하게, 어, 좀 관리가 편하게 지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 알맞을 만한 매물입니다. 직접 거주를 하셔도 좋고 주말 주택으로 쓰셔도 괜찮은 매물인 것 같아요. 심지어 건축이 이제 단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지내시는 분들의 편리함이 좀 좋을 수 있어요. 외부는 다 보여드렸고 내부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. 거실 공간인데 층고가 좀 높고요. 어, 좀 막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창도 잘 나 있고 좀 두 분이서 아니면 한 가족이서 이렇게 주말마다 쓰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이 거실 공간이 주방이랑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냉장고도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크기고, 어, 수납 공간들이 좀 넉넉하게 있습니다. 어, 이 공간의 부족함을 좀 채워줄 공간이 이 넓은 다용도실이고요. 여기에도 선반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, 어, 물품들 보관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주방용품들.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면 이 공간에 좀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. 이 공간은 좀 목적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옷방처럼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 방. 어, 집이 넓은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활용하기 좋은 형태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 욕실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어, 매매가는 사억 오천입니다.